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영영. 자, 오늘은 중2 교과서 내신 대비 8과 대화문 Dialogue Completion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and Speak 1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boy가 너 뭐하고 있니? 했으니까 이건 쉽다. 그죠? What are you doing? 하면 되겠네요. 너 뭐하고 있니? What are you doing? 뭐 하고 있는 중이니? I'm listening to old pop song. 나 옛날 팝송을 듣고 있는 중이야. 현재 진행형으로 썼네요. Oh, do you like old pop song? 넌 오래된 팝송을 좋아하니? 라고 물어봤더니 No, I'm not. Them은 앞에 있는 이제 old pop song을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아, 관심이 있지는 않아 라고 했으니까 뭐뭐에 관심이 있다라는 표현이 be interested in 쓰잖아요. be동사. Be동사는 이미 있으니까 interested in them. 보통은 그냥 관심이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not이 있어갖고 관심이 없다. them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있는 old pop song을 가리키겠고요. 자, 이어서 내용 계속 가볼게요. I just want to. 난 단지 원한다. To sing. 부르는 것을 my grandma's. 우리 나의 할머니의 favorite song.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를 원할 뿐이야. At her birthday party. 아, 할머니의 her는 이제 할머니를 가리키는 거겠죠. 앞에 있는 grandma. 할머니의 생일 파티에 다음 주에 그냥 노래를 부르기를 원할 뿐이지 old pop song에 관심이 있는 거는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참 착한 손주네요. Wow 하면서 아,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건 이제 감탄하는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at을 쓰면 됩니다. What a nice granddaughter. 와우, 훌륭한 아주 좋은 손녀구나 라고 감탄하고 끝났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게 자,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왜냐면 자, 어순이 좀 중요해요. 어순. 자, 단어의 순서, 어순. What a, a나 an을 쓰면 됩니다. 상황에 맞게끔. What a 형명 이렇게 쓰고요. 오케이. 그럼 주어하고 동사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로 이렇게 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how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how 형용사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a나 an이 상황에 맞게끔 나오고요. 그 다음 명사, 주어, 동사는 역시 이런 패턴으로 나오니까 자, 이거를 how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How로 바꾸면 how로 how nice 형용사가 먼저 나와야 되니까 이거 형용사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부사도 가능한데 자, 일단은 여기서 요거만 바꾸는 작업을 한다면 how nice a granddaughter 자, 이렇게 쓰시면 D가 두 개구나. U, G, A 뭐야 이 새끼야. 자, daughter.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이거 꼭 외우시고요. 자, 두 번째 대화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관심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Are you interested? Are you interested? Interested in 뭐에 관심이 있냐? 보는 것에. 자, 본다. 본다가 이제 watch잖아요. 동사잖아요. 근데 뒤쪽에 앞쪽에 보면 in이라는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꼭 명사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동명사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는. 아, 동계 Winter Olympics니까 이제 동계 올림픽이 되겠죠. 동계 올림픽 보는 거에 관심이 있냐? 그랬더니 then 그럼 아, 7번에서 필요한 거는 확실히 해라. 이 표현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e sure to, 이 to는 to 부정사예요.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기 보면 동사 원형이 나온 거예요. Watch. Be sure to 하면은 확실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확실히 무엇 무엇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확실히 watch MBS 스포츠, 뭐 MBC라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MBC 스포츠 뉴스를 확실히 봐라. To enjoy, 자, 뭐 하기 위해서? Enjoy our live. 여기서 live는 live가 아니라 live예요. Live broadcast, broadcast는 방송이란 뜻입니다. 방송. 우리의 라이브 방송을 즐기기 위해서는 어떻다? MBS 스포츠를 꼭 보세요. 자, 이거는 지금 뉴스 진행자인가 봐요. 꼭 보라고 시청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상황이고 6시부터 from A to B예요. 그래서 6시부터 오후 to 11시까지. 아이고, 길게도 한다. 자, 이때까지 동계올림픽 라이브 중계를 할 테니까 꼭 보란 얘기고요. 자, 11시에 그리고 at night, every night, 매일 밤 you can also 또한 enjoy our highlight, 하이라이트를 즐길 수도 있대요. 자, 뭐의 하이라이트냐면 of 8번에서는 가장 흥미로운 게임 그날에. 그래서 가장 흥미로운 the 플러스 최상급 표현 most 최상급 그리고 흥미로운 interesting 흥미를 주는 거니까요. interesting이 뒤에는 게임을 꾸며준 겁니다. 그러면 게임이 흥미를 주는 거니까 ing를 써야 되고요. 무작정 외우지 말라고 그랬어요. 가장 흥미로운 게임의 하이라이트를 즐길 수 있다. 11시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표현 중요한 거는 쌤 생각에는 요 be sure to 동사 원형 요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집니다. 그리고 요 interesting 최상급 쓴 것도 챙겨주시고. 자, next listen and speak로 바로 또 건너와서요. to입니다. 이번에는 to to to.
아, 1번에서는 제임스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가 뭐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what's 무엇이냐? What's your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이란 뜻이죠. Favorite. Favorite sports, James? 그랬더니 I don't like sports much. 그렇게 스포츠를 많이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But I sometimes go swimming. 근데 뭐 수영하러는 가끔 가. 그랬어요. 11번에서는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얼마나 자주 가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how often, 얼마나 often do you go swimming? 수영하러 얼마나 자주 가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go가 일반 동사잖아요. 혹시 문법 약한 친구들을 위해서 일반 동사가 있으면 원래 동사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일반 동사는 힘이 세요. 그래서 똘마니를 내보내. 그래서 do, does, did를 내보내야 되는데 you가 지금 복수로 쓰여서 do를 내보낸 겁니다. 알았죠? 음. 자, 그리고 how 다음에 how 이건 빨간색으로 할까요? How 다음에 how는 원래 어떻게라고 해석하는 게 정석인데요. 이렇게 주어, 동사 이런 패턴으로 나오면 어떻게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요. 근데 how 다음에 뒤쪽에 형용사나 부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 동사 이런 패턴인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얼마나로 해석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how가 뒤에 있는 형용사하고 부사를 꾸며준 케이스예요. 그래서 얼마나 형용사 부사하냐, how old, how often 이렇게 뒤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Not very often. 그렇게 자주 가지는 않아. I only go, go ing, 뭐 하러 가다. 그죠? Ing 꼭 쓰셔야 되고. 나는 수영하러 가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 해석 보니까. 12번 once a month. Once가 이제 한 번이죠. Once, a가 뭐 마다라는 뜻이 있어요. 또 희귀하게. 자, 뭐뭐마다 a month. 한 달마다 month. 한 달마다 once 한 번 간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서 자, boy가 do you have no have 그 다음 13번에서는 특별한 계획 있니? Any. 자, 의문문이기 때문에 any를 쓴 겁니다. 어떤 특별한 special 특별한 plans 계획 갖고 있니? Have로 물어봤어요. 그래서 갖고 있니라고 물어봤고 do는 이제 얘가 일반 동사라서 그렇다고 그랬죠? 자, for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하나야, 하나야, 뭐 특별한 계획 있니? Well, I'm going to play 뭐뭐 be going to 하면 will이랑 똑같다고 그랬죠? Will, will, will play table tennis. 테이블 테니스는 탁구입니다. 탁구. 탁구를 할 거야. With my dad and brother. 자, 남동생하고 형하고 같이 저기 남동생하고 아빠군요. <laughs> 아빠하고 같이 탁구를 치러 갈 거야. Will, I'm going to be going to 동사 원형.
14번에서 너는 얼마나 자주 치는데? 그럼 얼마나니까 how 자주, often 뭐 이런 거 들어갈 것 같아. 그렇죠? How often 얼마나 자주 이렇게 꾸며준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니까 do를 쓰겠죠. Do you play? How often do you play? 얼마나 자주 play 하는데? 그랬더니 15번에서 every weekend 매주 주말마다 every weekend 주말이잖아요. Weekend가. I love playing. 근데 love는 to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ing만 쓰는 건 아니고요. 나는 좋아한다. 이게 목적어인데요. 여기 뭘 써도 되냐면 to play 써도 I love to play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난 탁구 치는 걸 좋아해. 16번에서 자, 너는 어떠니? 이렇게 질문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how about you? 너는 어떠니? 그랬더니 I like playing soccer. 난 축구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to play 써도 괜찮겠죠? Like는 둘 다 좋아하니까. I enjoy outdoor. Outdoor는 실외라는 뜻입니다. 실외 형용사로 쓰였고요. 실외의 이런 뜻이에요. 실외 스포츠를 즐겨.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표현들 한번 볼까요? 아, 자, 중요한 how often, how often, 그 다음에 얼마나 자주 쌤이 얘기한 것처럼 요거 꼭 알아두시고요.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얼마나 그냥 형용사 부사 없으면 어떻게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a가 마다라는 뜻으로 사용돼서 한 달에 한 번 once a month. 그 다음에 any를 쓴 이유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any를 썼고요. Be going to는 will하고 똑같다. 그 다음에 역시 how often 얼마나 자주. 그 다음 love는 like는 둘 다 좋아합니다. 이렇게 to부정사 써도 되고 아니면 ing 써도 똑같은 표현이고요. Outdoor는 실외의 라는 형용사예요. 나는 실외 스포츠를 즐긴다. 자, 중요한 거 다 정리했고요. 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communicate 요거만 하면 끝나죠. 약간 길긴 하지만 힘내시고 요거만 하면 끝이 납니다. 짧은 편이네. 이 정도면 짧은 편이에요. Do you 아, 안나가 앤나 앤나가 do you 17번에서 아, 특별한 계획 있니? Do you have any special 특별한 계획 있니? 또 묻고 있어요. 작업을 걸고 있네요. Do you have any special plans for the winter break? Winter break는 break가 원래 휴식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겨울 휴식이니까 뭐 겨울 방학 정도 되겠죠. 맞나? 겨울 방학. Vacation 써도 괜찮고요. 겨울 방학 for 동안에 어떠다? 특별한 계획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수호가 18번에서 아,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갈 거야 라고 돼 있네요. 자, 18번에서 그러면 I'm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근데 go가 두 번 들어가서 조금 다 아, 익숙치 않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be going to는 will하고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will하고 똑같고 그냥 will go를 쓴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go의 그 자체 가다라는 의미가 없고요. 앞쪽은 얘는 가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갈 거야. To my grandparents' place. 조부모의 장소니까 뭐 집에 댁에 갈 거야. 여기서 뭐 댁으로 사용됐네요. 그렇죠? 오른쪽 해석하고 1대1 대응을 시키자면 평창에 계신데요. 또 I go skating. 스케이트와 sledding. 자, 이거는 썰매죠. 썰매를 탈 거야. Sledding 두 개. go에 go ing 뭐뭐 하러 가다. Skating 그 다음에 sledding 요거 두 개 알아두시고 D가 두 개네요. 그래서 두 개를 하러 갈 거야. I love winter sports를 너무 좋아해. 그 다음 19번에서 안나가 19번에서 뭐라고 해야 되나? Good for you. 잘 됐다. Good for you. Good for you. 잘 됐다. I love winter sports. 나도 좋아하는데 확실히 아무래도 관심이 많네요. 수호한테. My favorite is 나이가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스포츠가 생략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끝나버렸어요. 끝나버렸어요. 아이스하키를 좋아한대요. 와우, 집이 좀 사나 봐요. Oh, I have ve를 have를 ve로 줄였어요. I've never played. 자, 이건 현재 완료를 쓴 거죠. 현재 완료 중에 경험을 썼어요. 경험. 뭐뭐 한 적이 있다인데 never가 들어갔으니까 한 적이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나는 아이스하키를 해본 적이 없어. 대부분 뭐 해본 적이 없죠. 그죠? But 그러나 하고 20번에서는 나는 배우는데 관심은 있다. I'm interested in learning how to play it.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how to play it 관심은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뭐 how to 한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뭐예요? 뭐 뭐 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하키죠. 아이스하키. 그래서 아이스하키 하는 방법을 배우는 데 관심이 있다. Really? I can teach you how to play. 난 너한테 가르쳐 줄 수가 있다. 경기하는 방법을. Teach가 나오면 목적어 두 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딱 끊고 you를 간접 목적어, how to play, 직접 목적어 이렇게 봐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해석을 단절시켜서 해석을 하셔야 되고 나는 너한테 how to play, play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 21번에서 awesome, 그거 멋진데? Awesome. 멋진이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Awesome. Is ice hockey the most popular sport in Canada? 캐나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니? 라고 또 질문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최상급 썼네요. 그렇죠? Most popular, 인기 있는. 요거는 most가 popular를 꾸며주면서 최상급으로 표현한 거예요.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Yes, it is. 응, 그래. 여기서 is를 쓴 이유는 여기 아이스하키가 그렇다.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it을 쓴 거예요. 앞에 있는 아이스하키 받아갖고 everyone 모든 사람이, 자, 모든 사람이 I know 자, everyone I know loves watching it and playing it 돼 있는데 이거 조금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은 everyone이 명사잖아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괄호를 치고요. 얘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 거예요. 요 사이에는 관계대명사가 보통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고 해요. 그래서 that이나 지금 보면은 뭐가 빠졌어요? 동사가 연달아 두 번 나오면 이거 누가 방구 낀 거예요. 냄새나, 냄새나. 그래서 여기서 딱 끊어야 돼요. 난 너하고 이제 단절할래. 그래서 여기서 딱 끊고 얘가 앞에 있는 everyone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생략된 거는 that이나 이 목적어 없잖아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om이나 who를 쓰셔야 돼요. 그렇죠? 세 개가 다 가능합니다. that이나 whom, who 세 개 다 가능하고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주어고 그 다음에 여기 s가 꼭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everyone이 단수기 때문에 반드시 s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watching 하고 ing가 나왔는데 이거 둘 다 목적어 1, 목적어 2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것을 보고 그것을 하는 것을 즐긴다. loves 좋아한다. 그래서 근데 이 love는 to도 좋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love to 이렇게 써도 틀리지 않아요. love to watch 이것도 마찬가지로 to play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이 문장 매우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22번에서는 얼마나 자주 했었니? 과거로 물어보고 있어요. How did you, how often, often이 빠졌군요. 자주가. How often did you play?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지울까? 자, how often did you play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이거? 과거 did를 써야 된다는 점. 왜냐하면 뒤에 보면 when you were in Canada. 캐나다에 있었을 때라고 지금 과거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과거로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캐나다에 있었을 때 해석이 여기 그렇게 되겠죠? 아이스하키를 얼마나 자주 했냐. I played at least, at least도 중요해요. 적어도 라는 부사 수식어입니다. 적어도 두세 번. 번이니까 영어의 번으로 해당되는 게 time. 근데 두세 번 복수니까 times. A week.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적어도 했어. In the winter. 겨울에. Wow. 24번에 자주도 한다. 나는 확신해. 이렇게 자주 했으니까 당연히 너 잘할 거야. 이렇게 확신하겠죠? I'm sure. 여기에 that이 생략돼 있고요. 이 that은 위의 that과는 다릅니다. 여기에 있는 that 있죠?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하고요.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라고 보통 부르고요. 해석이 뭐뭐 하는 것, 딱 김밥에 김처럼 확 싸갖고 그냥 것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을 묶어서 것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알았죠?
그 다음 be good at 하면은 뭐뭐에 능숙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뭐뭐에 능숙하다. 아이스하키의 능숙함에 나는 확신한다. 해서 직독직해하면 그렇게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배우고 싶다 너한테 라는 표현이 필요할 것 같아. 오른쪽 보니까 그죠? 너한테 빨리 배우고 싶다 여기 보면. 그러면 기다릴 수가 없다. I can't wait. 기다릴 수가 없다. 뭐 하는 걸? To learn 배우는 것을 from you 너로부터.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났는데 이거 중요한 거 형광펜으로 마지막에 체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any 쓴 거는 의문문이라서 그랬고요. Be going to go 하면서 go가 연달아 두 번 나왔는데 앞에 be going to는 will의 뜻이고 뒤에 go는 가다란 뜻, 원래의 go의 뜻이고요. 그 다음에 go 다음에 ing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I have never played 경험을 나타내는 현재 완료 사용됐고요. 뭐뭐 한 적이 없다. 그리고 awesome, 이게 멋진이라는 표현이죠. 멋진. 다음 문장에 들어갈 곳은 하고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최상급을 쓴 상태에서 형용사 써서 최상급 표현이 가능했다. Popular가 최상급이 없어요. 그래서 most의 도움을 받아갖고 최상급으로 표현한 거고 가장 인기 있는. 그 다음에 이 문장 구조는 되게 복잡해서 서술형 있는 학교들은 꼭 이거를 챙겨가세요. 중2 교재치고는 내용치고는 조금은 어려운 내용이었으니까 Everyone I know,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loves watching it and playing it 하는 걸 좋아한다. To 써도 괜찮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과거 표현이 들어가야 된다. 왜냐면 과거로 얘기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at least는 적어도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뭐뭐 하고 싶을 때 기다릴 수 없다라는 표현, 영어식 표현 익숙해지셔야 되고 동사 원형 꼭 쓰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중2 미래엔 교과서 대화문 dialogue completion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